어디 갔다 어디, 어디 갔다 오셔?
가지 어디 가요?
집에 갔다 오셔?
어, 어디 가려고?
아, 갔다 어디?
씨비에스.
충청도 갔다 왔어. 충청도.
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
충주 갔다 왔어. 충주. 예, 예.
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에 오세요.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닷컴.
칠천여 세대 수원 아이파크시티를 완성하는 프리미엄 아이파크 상업시설이
다행이네요.
수원 아이파크시티 웨스트 에비뉴를
다행이네. 이집 여자가 뭐라 안 해. 성깔이 성깔 있는 여자인데.
관계인데 무슨
이 집 여자 굉장히 성깔 있는 여자라.
이 정도 상처는 택시 타고 가면 돼.
이 집 여자 굉장히 성 성깔 있는 여자인데 너한테 뭐라 하겠어요. 굉장히 성깔 있는 이집 여자가 내가 이제 그 여자가 굉장히 성깔 있는 좀 멋있는 여자라고.
응급의료상담 서비스 이용해주세요. 당신의 배려가 응급환자의 골든타임을 지킵니다. 비응급 상황엔 구급차 대신 일일구 응급의료상담 서비스를 이용해주세요.
응급신고를 자제하고 일일구 응급의료상담 서비스를 이용하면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캠페인은 소방청과 함께합니다.
그러니까
사장님도 고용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거 모르셨어요?
나도 가입이 가능해요?
아휴, 당연하죠, 사장님. 근로복지공단의 중소기업 사업주 산재보험은 근로자 삼백 명 미만이면 가입 가능하고 자영업자 고용보험은 근로자 오십 명 미만이면 가입할 수 있어요.
그래? 그런데 보험료가 너무 비쌀까봐 걱정이네.
걱정 마세요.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고용보험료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해줘요.
오, 그 정도면 나도 바로 가입해야겠네.
사장님들을 위한 중소자영업자 고용산재보험 근로복지공단이 함께합니다.
책을 통해 나는 인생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과 세상에 나처럼 사는 사람이 또 있다는 것을 알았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독서는 내게 희망을 주었다. 책은 내게 열려진 문과 같았다. 미국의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의 말입니다. 에프엠 구십팔 점 일 메가헤르츠, 에이엠 팔백삼십칠 킬로헤르츠, 씨비에스 라디오입니다.
싫어, 싫어. <laughs> 시, 예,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. 예.
에이치 엘 케이 와이.
음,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.
출산은
나한테 잃어버려. 아니, 참.
제도 개선 요구가 빗발치고 있지만 당장 제도 개선이 이뤄질 수 없는 게 저희가 점검한 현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김 후보는 사전투표를 머뭇거리다가 본투표를 못하게 되면 큰 손실이라며 당이 역량을 총동원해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할 테니.